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7월 9일 수요일입니다.
7월 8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방송 3법 강행, 독립 내세운 영구 장악 의도 아닌가. 두 번째 제목은 초단기 근로자도 실업급여, 더 고달픈 천만 자영업. 세 번째 제목은 미 25% 관세 통보, 7월 말 정상회담 여러 최후 담판해야.
7월 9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동해안 첫 반도체 교육센터 개소에 거는 기대. 두 번째 제목은 취약지역 생활개조사업 주민 삶 향상 기회로.
7월 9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삼성 LG전자 어닝쇼크, 기술혁신 시장 다변화 총력 지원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트럼프 관세 타깃된 한국, 정교한 윈윈 카드로 국익 지켜야. 세 번째 제목은 국민생활 밀접한 방송검찰개혁 법안, 여야 합의로 처리해야.
7월 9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초단기 근로자도 고용보험 적용, 문제는 벼랑 끝 자영업자. 두 번째 제목은 검찰 수사 조작 TF 띄운 여. 정치 공세 아닌 증거로 따지를. 세 번째 제목은 삼성 LG 어닝 쇼크 속 트럼프 독촉장.
7월 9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업도시는 수도권에만, 지방도시는 러스트벨트 되는 현실. 두 번째 제목은 삼성 LG전자 실적 쇼크, 하반기가 더 걱정이다. 세 번째 제목은 미 상호관세 부과 3주 유예, 막판 총력전 펼칠 때.
7월 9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김 총리 의료계 첫 회동. 의료계 해악 포기는 아니어야. 두 번째 제목은 군함도 유네스코 논의 무산. 1. 약속 지켜 과거사 풀어야. 세 번째 제목은 3주 유예 상호관세. 윈윈될 수 있게 정상외교 총력을.
7월 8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고용보험 확대, 취지 살리되 재정 자영업자 고려야. 두 번째 제목은 3주번 미 관세, 협상력 배가의 국익 관철할 시간.
7월 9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상호관세 25%, 3조 고위 정상대화서 호혜적 출구 찾길. 두 번째 제목은 30년 만에 고용보험 개편, 프리랜서 택배 가입길도 넓혀야. 세 번째 제목은 군함도 후속 조치 거부한 일본, 한일 관계 개선 의지 있나.
7월 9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표절 의혹 이진숙 후보자, 교육부 수장에 적합한가. 두 번째 제목은 관세협상 3주 연장, 전략적 판단으로 최선 결과 도출을.
7월 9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 25% 관세 통보 한미 정상회담이 막판 돌파구. 두 번째 제목은 완전체 해수부 부산 이전에 지역 역량 총결집해야.
7월 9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특검, 윤석열의 감사원 돌격대장 유병호 수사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역대급 폭염 온열질환 급증, 노동자 휴식권 보장 절실. 세 번째 제목은 트럼프 관세 서한 1차 타깃 한국, 3주 협상 총력전 펼쳐야.
7월 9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 방산 컨트롤타워 신설. 정부 기업 한 몸으로 뛰어야. 두 번째 제목은 쌀값 이상급 등은 양곡법발 나비 효과. 소비자들만 피해. 세 번째 제목은 미 관세 25% 맞고선 경제 회생 기대하기 어렵다.
7월 9일 국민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인천 맨홀 사고 같은 후진국형 산업재해 계속 방치할 건가.
두 번째 제목은 관세발 삼성 LG전자 실적 쇼크, 경쟁력 제고 서둘러야. 세 번째 제목은 동맹에 던진 미 관세 폭탄, 3주간 총력 대응에 반전시켜야.
7월 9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유네스코서 군함도, 논의 무산, 외교 전략 부재 아닌가. 두 번째 제목은 의혹 꼬리 무는 장관 후보자들, 요식행위 청문회 안돼. 세 번째 제목은 미 관세 폭탄 3주 유예. 내줄 것과 지킬 것 결단해야.
7월 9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당의 검찰 조작 기소 대응 특, 오만이 하늘을 찌른다. 두 번째 제목은 협치, 내걸고 쟁점 법안 밀어붙이는 민주당, 가증스러운 양두구육. 세 번째 제목은 민주당과 특검, 권력 칼마구 휘두르면 정치 보복으로 비칠 것.
7월 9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당의 이 대통령 재판 뒤집기 시도, 국민이 납득하겠나. 두 번째 제목은 과거사 대응 한계 보여준 군함도 외교 실패. 세 번째 제목은 트럼프, 한국 관세 25% 실리 챙기기 총력전을.
7월 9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법 판결마저 뒤집겠다는 무소불위 독재하겠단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관세협상 운명의 3주, 패키지딜 이끌 정상회담 화급하다.
7월 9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삼성 쇼크의 차 철강도 위태, 벼랑 끝에 선 제조업. 두 번째 제목은 3주 남은 관세협상 최후의 결전 심정으로 임해야.
7월 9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부 세금 감면 수술에 정치권은 엇박자, 이래도 되나. 두 번째 제목은 먹구름 가득 기업 신용등급, 하반기가 더 걱정이다.
7월 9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알려진 것과 다른 복지장관 후보자 모습.
두 번째 제목은 진위를 알기 힘든 대통령실 메시지. 세 번째 제목은 결국 한미 정상회담으로 풀 수밖에 없는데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